다음은 감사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평군 폐기물 전처리 시설 운영관리에 대하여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신영재 의원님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소장님 그 말씀 잘 들었고요. 8쪽하고 9쪽을 보면서 한번 이제 말씀을 나눠보죠. 폐수 처리를 하는데 하루에 1 25톤을 한다 그랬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 과정을 봤을 때 실질적으로 일 유입되는 양은 얼마나 돼요?
일일 유입되는 양을 말씀드리면은 음식물 그 처리 과정에서 설계상 20톤의 그 은폐수가 발생이 됩니다.
예. 예.
예, 은폐수가 발생되는 걸 갖다가 의원님 말씀한 대로 유입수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 1차 처리 과정을 거친 그 폐수는 현리 쪽으로 전량 연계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쪽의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현리 분유 처리장으로 간다 그랬잖아요.
네. 예, 맞습니다.
그럼 일 가는 게 얼마나 되냐고요? 그 일 가는 게.
일 가는 게 지금 저희들이 그 탱크로리 버큐임로리 차에 7톤 이상이 실립니다. 그래서 세 차 정도 나가게 되면 21톤, 처리 용량이 25톤이기 때문에 그 안쪽으로 21톤 처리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거는 그 일평균 따져봤을 때 월로 나눠보면 동일해요, 숫자가? 들어오는 그 폐수 처리 양이?
폐수 처리 들어오는 양은 음식물 그 처리 과정에서 발생되는 은폐수는 다른 쪽에서 유입되는 것이 아니라 음식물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발생되는 은폐수이기 때문에 따로 유입되는 것으로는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나오는 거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제 일 음식물 처리되는 양에 따라서 폐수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예, 맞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그 양이 한 달을 평균 했어요. 일 평균 하면 평균 얼마 정도 나오냐 이거죠.
그렇게 되면 저희들이 한 19톤 정도 발생이 됩니다.
19톤 정도 나온다고요?
예, 예.
자, 그럼 14쪽 보시면은요. 민원 처리 관련돼서 한번 몇 개 여쭤보시면, 민원이 들어오는 것들은 어떤 게 있었어요? 사례를 한번 말씀해 주시면.
제가 작년에 2016년도 1월 달 오고 이후서는 민원을 접수받은 사항은 없습니다. 그러나 과거에 그 지금 현재 소재지의 그 뒤쪽에 그 제가 그 약초를 재배하시는 분이 과거에 민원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분이 지금은 안 계셔가지고 지금 1년 반 동안 민원이 접수된 사례는 지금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까? 민원 들어온 게?
예, 없습니다.
자, 그러면 또 보시면은요.
뭐 보면은 18, 19, 20 이렇게 이 단체를 세분해서 이렇게 자료를 주시는 이유는 뭐예요?
이거는 저희들 그 음식물 반입 현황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말씀드렸습니다. 1년 중에 7, 8, 9 쪽이 폭발적으로 쓰레기가 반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동절기 대비 뭐 보시면은 동절기 쪽에는 12월 달 쪽에는
예, 예. 아니. 그거는 이제 정풍하고 우주 때 8, 7, 8, 9월 달에 이제 쓰레기 반입 양을 말씀 주시는 거고, 지금 소장님 말씀 주신 거는 제가 여쭤보는 거는 18쪽, 19쪽, 20쪽 이렇게 그 집단을 세분해서 자료를 주신 이유가 뭐냐고요?
예. 일단 저희들 여기 반입되는 현황을 한번 보여드렸고요.
예.
꽃동네라든지 에덴 그리고 청심교회 군부대는 따로 그 우주나 청풍처럼 가평군과 수의 계약을 맺은 상태는 아니고요. 복지 차원에서 일단 반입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말씀 주신 게 지금?
그리고 꽃동네나 에덴, 청심교회, 군부대는 저희들 쪽으로 그 폐기물이 뭐 계약을 특별하게 그 수익 사업으로 받은 것이 아니라 복지 차원에서 반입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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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지 차원에서 반입된다는 게 무슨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계약을 안 맺었고 그냥 그 수거에 대한 비용의 지출은 군에서 나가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특혜 아니에요, 그러면요. 그 집단에 대한 특혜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 주민들한테는 반입료를 받고 이 특정 집단한테는 반입료를 안 받는다는 말씀 주신 거 아니에요, 지금요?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지금
그러면은 그런 집단들은 국가한테나 세금이나 쪽에서 많은 세제 혜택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가평에서 또 혜택을 준다는 것은 불평등한 거 아닌가요?
그건 한번 제가 좀 더 한번 확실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말씀하시죠.
의원님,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단체.
정정사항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저는 이거 수수료를 받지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방금 주신 자료를 봐서 수수료를 산정해서 받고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받아야죠.
예, 죄송합니다.
뭐 거기서 나오는 그런 그 저거를 쓰레기가 되던 뭐가 되던 간에 그것은 우리 지역 주민들과 동일하게 세금을 걷는다는 관점에서 그것을 받아야 되는 것이고, 이렇게 자료 주신 것은 그런 그 대형 집단에서 이렇게 그 반입되고 있는 현황을 그냥 세부적으로 좀 알리려고 이렇게 자료 주신 거라고 보면 되는 거죠.
예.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뭐 말씀 주신 김에 이 그 단체 있지 않습니까?
예.
거기에 따라서 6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했네요, 자료가. 여기 자료 보니까 거기에 따라서 그 그 받은 세금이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세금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 그러나 그걸? 그걸 한번 자료를 추후에 좀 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제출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보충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김춘배 의원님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소장님이 이거 답변하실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청심, 에덴, 군부대, 꽃동네 이런 데는 별도로 들어와요?
지금 별도로 지금
아니 별도로 들어와요? 그건 어디서 수집을 합니까? 번역 쓰레기 업체에서 저기 자출하는 거 아니에요? 자체적으로?
차량이.
아 그러면 이제 처음 알았네. 청소업체하고 계약할 때 거기는 별개로 자체 계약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그래요? 그래서 이런 자료가 나올 수 있구나. 근데 보면 우리 쓰레기 다니다 보면 쓰레기 처리 업체나 음식물 처리 그 차량을 보면 글쎄 모르겠어요. 꽃동네 같은 경우는 뭐 외지 저쪽 멀리 있어서 모르겠는데 청심, 그 다음에 에덴 이런 데는 차가 다 다니던데 음식물 쓰레기 차가 그건 어떻게 된 거? 나중에 한번 과장님 한번 별도로 좀 말씀해 주셔야겠는데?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보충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질의를 종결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가평군 폐기물 전처리 시설 운영관리에 대한 2017년도 행정사무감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벽산엔지니어링에 대한 감사 종료를 선언합니다. 이동열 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